네, 안녕하세요. 자, 최근장 핫한 종목들 전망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했던 말들, 네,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네, 그리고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네, 거의 뭐 대부분 시세 나왔고, 네, 큰 시세들이 나왔고, 네, 했던 말씀들 거의 대부분 다 맞았죠. 뭐 백 퍼센트 완벽히 맞았다. 네, 이건 좀 그렇지만, 네, 거의 대부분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종목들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조금, 네, 오늘 이제 금요일날 미장이 조금 오르면서 오늘 우리 시장 일단 스타트는, 네, 괜찮게 시작했는데, 어, 네, 결국에는 이게 좀 많이 내리면서, 네, 많이 내리면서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런 장이라고 해서 수익 안, 어, 안 나면 안 됩니다. 네, 지난 금요일 폭락장에서도, 네, 수익 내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카페, 어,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그, 달려라 기자님. 자, 이분 주식에, 네, 네, 오늘도 뭐 다 수익이죠. 다 수익이죠. 그냥 카페 오셔서 보시면 되고, 주식에 지읒자도 몰랐던 분이신데, 데이트레이딩 반 들어오셔서 한 달 만에 이렇게, 네. 자, 제가 뭐 사라, 팔아라, 이런 이야기 안 해요. 네, 그냥 알아서 이렇게 수익 내시는 겁니다. 잘하시죠? 뭐, 아직, 뭐, 이제 걸음마 단계고요. 네, 그런데도 이렇게 잘하신다. 이런 <laughs> 폭락장에도 잘하신다. 자, 그리고 네, 그냥 가까운 글들만 좀 몇 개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님, 네, 워낙에 뭐 잘하시는 분이죠. 워낙에 잘하시는 분인데 오늘은 실수가 좀 있었어요. 실수가 있어서 오늘 조금 저한테 잔소리를 들으셨고, 그래도 뭐 대부분 다 수익입니다. 네, 오셔서 한번 보시고, 네, 그리고, 그리고 한이바람님, 네, 한이바람님, 네, 잘하셨고요. 오늘도 네, 뭐 와이비엠, 네, edgc, 자, 그리고 뭐 다른 분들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에서, 자, 바로님이 뭐 매매하셨지? 네, 잠깐, edgc, ybm넷, 네, 동양물산, 부광약품, 우리들 휴브레인, 일양약품, 진원생명과학, 파미셀, 필로스, 한진칼. 어휴, 매매 많이도 하셨네요. 자, 그리고, 어, 아까 전에 달려라 계좌님이 어, edgc, ybm넷, 진원생명과학, 파미셀, 필로, 필로시스 헬스케어, 네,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네, 한이바람이 아까 봤고, 바로님, 이거는 금요일날, 금요일날 매매입니다. 금요일날 여러분들, 거의 뭐 역사에 기록될 역대급 폭락장이었죠. 알고 계시죠? 네, 그런 와중에도 수익 납니다. 이노 인스트루먼트, 자, 그리고 이씨에스, 이런 거 매매하셨고, 자, 그리고, 종묘 제리양, 제리양님, 저, 첫 페이지까지만 보겠습니다.
네, 첫 페이지 종묘제례양님, 자, 주식 자체를 시작한 지 한 달. 오늘 아직 차트는 못 올리셨어요. 이제 아마 곧 올리실 거고, 주식 시작한 지 한 달. 주식 자체를 시작한 지가 한 달이에요. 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인가 데이트레이딩 반에 합류하셔가지고, 네, 주말 사이에, 네, 기본 이론 강의 듣고 오늘 장 처음 참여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laughs> 매매 기법대로 바로 수익냈어요. 그래서 주식 신동이다. 네, 제가 이렇게 오늘 주식 신동이 나타났다. 이렇게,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laughs> 네, 이렇게. 네, 양봉, 양봉, 음봉도 몰라, 모르셨던 분이에요. 네, 근데 우리 카페 오셔가지고 공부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나고 계시고, 그리고 정용공칠님, 자, 이분은 직장인이신데, 네, 퇴근하고 이제 공부하셔가지고서는 엠티에스로 거래해가지고서는 이렇게 수익. 자, 뭐 수익 금액이 얼마 안 되는데, 어, 지금은 공부하고 계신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강제로 소액으로만 하게끔, 네, 강제사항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점점 금액은 점점 불려가, 네, 키워나가야죠. 처음부터 큰 금액으로 하시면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은 이런 정도의 일이 있었다. 그리고, 아, 여러분들 카페 오시면은 네이버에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검색하시면 되고요. 주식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는 카페입니다. 그리고 뭐 무료 추천들도 휴대폰으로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치기 어렵다 이러면 주경 주식, 네, 이렇게 검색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네, 오시면 되고, 그리고 카페, 자, 고수분들이 이렇게 좋은 종목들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저도 종목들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번에 시장 크게 빠지는 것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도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그냥, 네, 글 보시면 증거 자료들이 다 있어요. 최근에는 진단키트 말씀드렸고, 네, 그리고 뭐 그 전에는 뭐 하여튼 뭐, 네, 뭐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카페 오시면 되고, 이 무료, 네, 요거는 이제 무료 휴대폰 알림 받으실 수가 있는 건데, 네이버 카페 앱으로 지금 제가 드리는 코멘트를 실시간 알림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이렇게 제가 기본 가이드, 네, 이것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오늘은 자, 제가 관종 추가하는 종목은, 어, 뭐라, 네, 뭐라 그러죠? 관종 추가하는 종목은 개별 대응이 좀 가능하신 분만, 왜냐면 호가 상태나 뭐 종목의 움직임, 뭐 이런 카페 앱이 울리는 알람 시간, 그러면 뭐 주문 넣는 시간도 있고 그런 시간차까지 고려해가지고 제가 공개 추천할 수 있는 종목은 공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개별 공략 가능한 종목들 관종 추가라고 언급드리는 종목에서 매매에 참고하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음, 보시면은 음, 오늘은 ybm넷, 네, 관종 추가해가지고서는 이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나서 조금 옆으로 벅벅 끼다가 이제 큰 상승이 나왔어요. 네, 자, 그리고 어, 이디지씨는 오늘 일단 당일 단타로 접근을 했는데 오늘 시세 안 주면 애초에 스윙 전환하려고 네, 작정하고 들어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보다는 지금은 조금 밀려있는 상태, 조금 밀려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내일 뭐 추가적인 전략들 때 말씀드릴 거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네, 됐는데, 오늘 장이 네, 장 초반에만 갭이 뜨고 뭐 계속 밀리면서, 물론 이 와중에도 네, 이 우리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다 <laughs> 수익, 네, 이거 여기가 아니죠. 이게 다 수익 내셨지만, 다 수익 내셨지만, 뭐 시장이 질질질질 계속 흘렀죠. 자, 뭐, 그 이런 날이라고 뭐 수익 안 나면 안 됩니다. 근데 제가 공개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시장 흐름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공개 추천, 네, 뭐, 저 정도만 했는데, 자, 여기서 추천드리는 종목 허구한 날 상한가 가고, 급등 나오고, 대시세 나오고, 폭등하고 막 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카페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유료 컨텐츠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그리고, 아, 뭐 여기 전체 공지 이런 거 보세요. 네. 어, 자, 무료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요. 유료 컨텐츠도 있지만, 뭐 굳이 유료 가입 안 하셔도 네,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게 진짜 실력 아니겠습니까? 이제 금요일날 적은 글인데, 금요일날 그 폭락장에도 수익 난다. 데이 트레이딩은 웬만하면 거의 매일매일 네, 수익 난다. 욕심 없이 하루 백만 원씩만 버시면 된다. 뭐 이런, 이런 글들도 한번 심심하시면 쭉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 실력 네, 늘리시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여기 주경 주식공부티비 주식공부 자료 여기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과거순부터 한번 쭉 봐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웬만한 중수 이상은 네, 된다고 만들어 요 영상만으로도 만들어 드린다고 어, 네, 되니까요. 공부하십시오. 자, 요즘 같은 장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주식 투자는요, 공부하셔서 제대로 된 네, 투자만 하시면은 반드시 시장에서 보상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 그래서 카페 홍보가 <laughs> 좀 있었습니다. 네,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보시면은, 어, 뭐 요즘에, 오늘 그리고 좀 움직임이 나왔죠? 시, 네, 이 종목 먼저 볼게요. 씨젠. 네. 자, 씨젠, 어, 제가 뭐 요때는 단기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위아래로 다 열려 있긴 하지만 단기 조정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고, 그런 흐름이 나왔고. 자, 그리고 제가 저 지난 영상들에서도 계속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코로나주는 이슈거리가 있을 때만, 네, 그때만 보시라. 지금 뭐 하나를 계속 끌고 가는 건 아니에요. 오늘은 알코올, 오늘은 마스크, 오늘은 진단키트, 뭐 오늘은 뭐 교육, 뭐 요런 식으로 코로나들이 관련주들이 지금 번갈아 가면서 네, 순환매 흐름이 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네, 그냥 요, 네, 뭔가 이슈거리가 있을 때만, 네, 보시라고 했는데, 요거 오늘 씨젠은 왜 움직였냐면은, 이 씨젠 자체적인 뉴스보다는, 네, 오늘 이 진단키트주들이, 네, 가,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특히, 이, 뭐야, edgc, 네, edgc. 자, 요거를, 요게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하고, 네, 캘리포니아 주정부랑 이제 계약을 추진 중이다. 네, 빠르면은 내일 수출이 시작될 거다. 네. 어, 그 뉴스 때문에 일단은 강세가 나왔는데, 요게 강세가 나오고 스타트를 끊어주면서 edgc, 씨젠, 뭐, 또 뭐더라? 수젠텍, 수젠텍 오늘 상한가 같죠? 그리고 저기 뭐 랩지노믹스, 미코 뭐 요런 식으로, 어, 아시죠? 네, 진단키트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그런 녀석들이 이제 같이 움직여줬어요. 네, 그러면서, 자, 오늘 씨젠이 이렇게, 네, 어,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왔는데, 자, 어, 이거를, 어, 그냥 무작정 계속 끌고 가는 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주들은 제가 지금 뭐 며칠째, 며칠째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이 진단키트가 또 내일 되면 또 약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뭐 이게 뭐 이게 급격하게 팍 꺾이지는 뭐 않을 거라고 보는데 지금 계속 확산 중이어가지고요. 전 세계가 지금 난리죠. 아, 좀 빨리 사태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뭐 무작정 끌고 뭐, 뭐 분할 매도로 끌고 가는 전략 이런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어, 요거를, 네, 이왕이면은 코로나 관련주들은 계속 단기 데이 트레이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일단 진단키트가 좀 강세했어요. 씨젠, 네, 수젠텍, 네, 수젠텍 상한가 같고, 그리고 뭐 미코, 그리고 edgc, 네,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어, 단기적인, 네, 단기적인, 어, 단기 데이 트레이딩 용으로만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edgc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본격 수출 수주 뭐 요런, 네, 네, 요런 뉴스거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edgc, 씨젠 요런 것들은 조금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젠텍은 뭐 상한가 갔으니까 일단 내일 시가 보고 대응해야 되겠죠? 근데 뭐 저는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지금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계속 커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데이 트레이딩용으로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워낙에 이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네, 조금 네, 어, 큰 조정을 버티실 수 없는 분들은 끌고 가기 조금 네, 위험성이 있으니까는 네, 분할 매도 해가시면서, 그리고 어, 그날그날 이슈거리가 있는 종목에서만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으로 네, 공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이어서 잠시만요. 네. 일양약품. 자, 일양약품 같은 경우에는, 자, 금요일날 상한가 가고, 자, 오늘 이렇게 또 강세 흐름이 나왔는데요. 자, 뭐, 상한가 점상 출발했죠? 맞나요? 네, 점상 출발했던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아, 점상은 아니었구나. 네, 점상은 아니었습니다. 네. 뭐 하여튼 크게 상승으로 출발했다가, 네, 이렇게 밑꼬리 이렇게 확 눌렀다가 밑꼬리 달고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역시나, 네, 위험한 종목입니다. 예전에 메르스 때 한번 크게 오르긴 했는데, 이 종목이 끼는 있어요. 네, 끼는 있고 탄력도 좋은 놈인데, 자, 요것도, 네, 요것도 아시죠? 그냥 뭐, 그냥 모든 코로나주들은 다 마찬가지다. 다 마찬가지다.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으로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네, 와이비엠넷을 보면은, 자, ybm넷 같은 경우, 네, ybm넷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은, 자, 계약 연기하면 하락 나오고, 또 기대감으로 올랐다. 계약 연기하면 또 하락 나오고, 지금 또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죠. 그죠? 요런 이슈거리, 기대감이 될, 될 때만, 네, 그렇게만 보시라고 했는데, 그죠? 그런 움직임을 지금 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빠르면 내일 계약 연기 발표가 또 나올 수 있대요. 그죠? 그러면 또 연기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하락 나올 거죠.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웬만하면은 오전장 안에, 어, 다 수익 챙기시는 거를, 네, 좀 권유를 드립니다. ybm넷, 그리고 또 뭐야? 네, 메가엠디, 또 뭐야? 네, 아이스, 아이, 네, 아이스크림 에듀. 그리고 또 뭐 있죠? 저기 뭐야? 뭐 메가스터디? 뭐 요 정도? 네, 요 정도? 아, 메가스터디는 아니구나. 같이 움직이지 않네요. 네, 이거는 제외. 네, 뭐 그런 비상교육? 네, 비상교육? 이것도 제외. 그냥 저기 뭐야? 아까 전에, 네, ybm넷, 네, 잠시만요. 어, 아이스크림 에듀, 그리고 잠시만요. 또 뭐야? 음, 메가엠디, 네, 그리고 ybm넷. 웬만하면 내일 아침 안으로 수익, 네, 직관하시는 걸 권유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 <clears throat> 이어서 네, 한진칼. 네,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죠? 네, 금요일장에 좀 눌림이 심하게 나왔는데, 네, 깨작깨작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자, 이제 삼월 십육일, 자, 뭐 주총 전까지는 음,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네, 깨작깨작 나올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고가 돌파는 좀, 네, 힘듭니다. 네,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고 있고, 네, 깨작깨작 움직이는, 네, 어, 그런 흐름. 자, 이것도, 네, 이제는 슬슬 이제 주총이 가까워지면서 단기 데이 트레이딩 막 그때그때만, 요것도 이제 주총 가까워지면서 뉴스가 나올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나왔어? 카카오가 그죠? 뭐 카카오 매도가 나왔다 그랬나? 네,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금 종목들이 지금 시장이 워낙에 너무 불안합니다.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이슈가 나왔을 때만 잠깐 데이 트레이딩용으로만 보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녹십자셀. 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게 막, 막 빵빵 치고 나갈 건 아니라고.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선이 왜 그러셨지? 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좀 눌림이 나, 나고 있는데, 어, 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눌린다고 모아가지는 마시고요. 모아가지는 마시고, 물론 재료는 비슷하지만 눌린다고 모아가지 마시고, 요것도 이슈거리가 있을 때만, 네, 그때만 보세요. 네, 지금 장세가 그래요. 모든 종목들이 뭘 지금 끌고 가는 장세는 아닙니다. 물론, 어, 실적 좋은 종목들이 과락, 네, 좀 많이 빠져가지고 과락 관점에서, 어, 뭐, 야금야금, 네, 분할로 계속 모아가겠다. 이런 전략은 괜찮지만, 그거는 실적이 좋은 종목들 위주에 한해서요. 이런, 네, 뭐, 테마성, 그리고 단기, 네, 움직임, 이슈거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네, 이슈가 나올 때만, 네, 그때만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게요. 네, 부광약품, 네, 부광약품 마찬가지죠. 제가, 어, 이때 말씀, 요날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거 다음날 아침까지만 보시라. 그리고 나서 뭐 이슈거리가 나올 때 깨작깨작만 보시라. 네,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이 전략은 계속 유지, 유지입니다. 뭐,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네, 뭐, 저기 뭐야. 네, 이 코로나 관련주들은 그냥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마찬가지. 그리고 지금, 어, 시장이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코로나 관련주 이외에는 뭐 종목들이 움직임다운 움직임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네, 좀 어려운 장세이긴 한데, 이런 장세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이 가능하니까요. 어, 물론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네, 카페 오셔서, 네, 그, 네, 무료로, 네, 무료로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는, 네, 혼자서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네, 오셔가지고 조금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굳이 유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같이 하시면 되고, 그리고, 어, 지금 뭔가 뭐 본인만의 매수 매도 기준, 네, 요런 게, 요런 게 아직 없으신 분들은, 네, 아직 없으신 분들은, 어, 잠시 투자를 멈추시고, 네, 어, 공부부터 하시고 하세요. 아시겠죠? 공부 자료들, 네, 순서대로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는, 네, 어, 공부부터 하시고, 네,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뭐 사실 그동안에 계속 했던 얘기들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주들 단기로만 봐라, 네, 단기 데이 트레이딩용만 봐라, 뭐 그날 그날 이슈거리가 있는 종목에서 네, 기각만 보는 게 좋다. 네, 많이 오른 만큼 변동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조정도 가파르게 나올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 지금 며칠째 계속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 그런데, 그런데, 자, 여러분들, 어, 잘 아실 겁니다. 잘 아실 거예요. 그, 지난 아이엠에프, 그리고, 네, 경제위기, 이천팔 경제위기. 자, 그때 이후에, 네, 돈 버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때 이후에 그냥 바로, 바로, 그게 위기가 끝나고 나서, 위기 뒤에는 바로 기회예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음, 우리 카페 그때를 위해서 공부하시면서 준비하십시오. 준비하세요. 네. 그럼 카페에서 자, 제가 어마어마한 종목들을 계속 추천을 드릴 거니까요. 네, 그거와 함께 좀 보시면 되시, 되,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가 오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네. 지금 자, 우리 네, 해뜨기 전에 추운 기간에 공부하면서 네, 칼을 갈고 있읍시다. 아시겠죠? 물론 이런 장에도 지금 수익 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네, 꼭 공부하시고 주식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뭐 이번 영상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 네, <laughs> 또 했던 소리 또 했네요. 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